어, 건양대학교의 장점에 대해서 네 가지를 설명해 드릴게요. 첫째, 입학 후에 자유롭게 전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어, 이 학년에 진학하고 나서 초등특수나 중등특수 등 자신에게 맞는 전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교사 자격증을 복수 전공할 수 있습니다. 초등특수나 중등특수, 중등특수나 상담 전문교사, 초등특수나 유아교육, 이렇게 내가 원하는 교사 자격증을 중복으로 전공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교사 임용시험 집중반이 운영되고 있습니다. 이 교사 임용 집중반에서는 정말 많은 합격자들이 배출되고 있는데요. 저 또한 멘토로 활동하고 있답니다. 넷째, 교육부가 인증한 새싹이 캠프가 운영됩니다. 이 외에도 다양한 전문 자격증반이 운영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장점이 정말 많은 건양대학교 특수교육과에서 만나요.